영주시의회에서도 가지가지 하는 시의원이 있습니다. 남이 알면은 창피해서 자진사퇴해야 될 값이고, 소속 정당에서는 이거 은근슬쩍 넘어갈 일이 아니고 출당해야 될 것입니다. 영주시의회에서 의사결정을 하는데 국민의힘 소속 시의원이 자기 소속 국민의힘 시의원을 지지하지 아니하고 상대 당의 시의원을 지지해서 시의원 간에도 의안이 벙벙해서 자신들이 지금 헛것을 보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순간을 익명을 요구하는 분이 전하고 있어서 제가 알고 있고, 지금 시중에는 그런 얘기들이 분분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박영수 국민의힘 영주시당 위원장은 조사해서 합당한 조치를 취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헛소문이라면은 다행이지만은 정말로 그런 일이 있었다면은 자진사퇴 내지 출당 조치가 합당하다고 봅니다. 요즘 여론을 보면은 제가 했는 말 중에서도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조교 너는 툭하면 사퇴하라고 사퇴하라고 그러는데, 그러면 다 사퇴하면은 누가 의회 운영을 하느냐, 이런 걱정들을 하십니다. 아이고, 소금 실까봐 걱정도 여러 가지예요. 걱정할 거 없어요. 그렇게 또 그렇게 될 리는 없겠지만은 영주시의회 의원이 십사 명입니다. 모두 사퇴한다 그래도 영주시의회는 돌아가게 돼 있습니다. 걱정할 거 없어요. 이빨, 이 이빨 없으면은 잇몸으로 산다고 했습니다. 그런 걱정은 붙들어 매시고 사퇴할 사람은 사퇴시키십시오. 사퇴하라고 하는 사람들, 에? 그 시의원들 자질이 된다고 보십니까? 어? 시의회 조례라는 것은 엄청나게 중요한데 그 조례 하나 옳게 제정, 개정, 재정, 개정 하지 못하는 거. 어? 뭐 지금 송사에 휘말린 거, 어? 뭐 돈 국비, 국비 뺑치다 걸렸는 거, 이 그 뭐 아들 뭐 이 취직 막 밀어 였는 거, 이거 해명 안 하고 있잖아요. 어느 조합에 또 말이지 유령, 유령 조합원으로 오해를 받고 있는 거, 이런 거 좀 왜 해명 안 해? 이 시의원감 돼요 이거? 다 이런 사람들을 사퇴해야 돼요. 사퇴해야 돼. 에? 지도자란 지도자격이 시의원이라 그러면은 십사 명에 영주시의회 십사 명이라 그러면은 추려서 추려서 십사 명이면은 지도자급입니다. 지도자급에서 이런 일이 있다 그러면은 사퇴해야지. 의원 자질이 있다고 생각합니까? 그래 놓고는 또 시민이 뽑았는데 시민, 시민, 시민을 또 들고 없는다. 어쩔 수 없이 뽑, 모르고 뽑았지만 모르고 뽑았다면은 그런 사실을 알았을 때는 당장 시정조치에 들어가야지. 잘못 뽑았으면은 잘못 뽑았는 대로 스스로 내려앉든지 아니면은 뭐 강제조항을 한다 그러면은 주민소환으로 내려앉히든지 해야 되지.
제가 사퇴 사퇴한다 그래가지고 억울한 사퇴 종용 받으신 분 있습니까? 억울한 분 있으면은 자기 억울한 거 한번 얘기해 보세요. 얘기 들어보고 앞뒤를 내가 다 맞춰 들어보고 제가 사과할 일 있으면은 전 사과합니다. 사과할 일 아무래도 저는 없지 싶습니다. 저는 그래도 나름대로의 기준과 나름대로의 증, 어, 합당한 증거를 갖고 얘기하는 거니까. 오늘 또 제가 또 한 사람의 시의원의 사퇴를 권합니다. 또 어떤 사람인가 하면은 영주시 의회는 어떻게 이런 사람이 시의원이 되었고 그보다 이전에 이런 사람들은 또 정당 소속 사람들이에요. 정당 소속 사람이라 그러면은 지역구든지 비례대표든지 간에 공천이라는 과정이 있는데 이 공천이라는 과정을 어떻게 빠져나왔는지 몰라. 참기름으로 음, 참기름 칠을 해가지고 미끌미끌하게 해가지고 빠져나왔는지, 이 동그랑 땡을 줘가지고 뭐 어? 빠져나왔는지 이 의심스럽게 한량 없어요. 어? 영주시 국민의힘 공천에는 뒷문이 뒷문이 있나요? 뒷문 없잖아. 또 그러면 개구멍이 있어요? 어떤 놈만 덥수하게 드나드는 개구멍? 개구멍이 있는지 사람들이 지금 그렇게 비하 비아냥거리면서 의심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영주시의회 의원들의 구성을 보면은 열네 명이 전체인데 국민의힘 소속이 열한 명이나 돼요. 무소속이 삼 명입니다. 무소속이 삼 명인데 이 사람들이 지난해 칠월 달에 구대 시의회가 개원됨으로써 어, 시의회를 이제 시작하게 됐는데 그 칠월 이후에 어떤 사안에 대해서 의결을 할 경우가 생겨서 의결을 하는데 비밀 투표로 했는 게 아니고 공개로 했는가 봐요. 공개를 했는데, 에? 국민의 소속 시의원이 경합하고 다른 당에 있는 사람이 경합을 하는데 국민의힘 소속 시의원이 국민의힘 소속 시의원을 지지하지 아니하고 다른 타 당의 후보를 지지했다는 그런 얘기가 지금 아마 몇 달간 이렇게 흘러내려오고 있어요. 에이? 이게 뭐 좋은 얘기예요? 몇 달간 흘러내려왔어요. 우리 당 소속을 안 하고 다른 당을 지지했다는 게 이 정당인으로서 어? 할 수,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정당이라는 게 뭔지, 정치가 뭔지 알기나 알고 있고, 어? 공천하시는 분은 뭘 이걸 알기나 알고 이거를 공천했습니까? 국민의힘 소속 시의원이 국민의힘 소속 시의원을 지지하지 않고 타당을, 타당의 시의원을 지지했다는 이 의결 과정을 그 안에서 지켜보던 사람들은 얼마나 황당했겠습니까? 어, 내가 뭐 헛고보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했대요. 어?
어? 국민의힘 시의원이 되는 과정에는 공천이라는 과정이 있어요. 비례대표도 그렇고 지역구 의원도 그렇고. 그래서 이 공천이라는 문제점을 자꾸 불러내는 게요. 자꾸 불러내는 거야. 어? 어떻게 저런 사람들이 공천이 됐느냐 이 말이야. 어? 증명이라도 하듯이 공천의 문제점을 확실하게 증명이라도 하듯이 이런 게 자꾸 끊이지 않고 내려오고 있고, 이런 시의원의 자질을 자꾸 문제 삼고 있는 거예요. 몇 달이 지났는 지금에도 지금 이 얘기가 끊이질 않고 있어요. 영주시의회 같으면은 십사 명 의원 중에 열한 명이 국민의힘이면은 경합이고 뭐고 어? 할 것도 없어요. 투표하면은 무조건 다 이기도록 돼 있는데, 에? 이거는 영주시의회가 잘 돌아가기 위해서는 원만한 배분 방식으로 합의 추대하는 게 좋은데, 어떻게 경합의 꼭 경합을 해야 됐을 문제가 생겼다 그러면은 같은 당이 같은 당을 지지해야 되는 거는 그거는 정당인이 해야 될 아주 의무 중에 의무예요. 이걸 저버렸다 그러면은 출당돼야 되고 자진 사퇴해야 되고, 어? 이것을 알았는 그 상부당에서는 출당 조치까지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것을 못 들은 채 하고 그냥 지금 자꾸 진행하고 있는 거예요. 진행하고 있으니까 이 얘기는 점점 더 불거지면서 이 얘기만 나오는 게 아니고 그보다 더 중요한 공천 문제에 손을 대는 거예요. 이 공천 어떻게 돼가지고 이렇지? 어떻게 해가지고 저 사람인데 말 한마디 못하지? 이런 의심이 생기는 거예요. 이렇게 됐다 그러면 이건 바로 해당 행위이자, 어? 해당 정, 해당하는 그 정당에서는 징계를 해야 당연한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스스로 사퇴해야 될 문제입니다. 당위원회에서는 이거는 제명해야 되는 거예요. 제명이 아니라면 제명 수준에 가까운 그런 조치를 해야 되는데, 이런 합당한 조치가 이루어지고 있지 않으니까 이런 사람들이 지역구 출신이거나 비례대표이거나 공천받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공천이라는 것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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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가 크구나. 어떻게 공천이 됐어? 영주는 공천을 어떤 기준으로 했고 공천심사위원은 몇 사람이 했는데 어떻게 이런 사람들을 걸러내지 못했어? 응? 어떻게 이런 사람이 공천을 받을 수 있었어요? 영주시당에서는 아직도 이거 모릅니까? 몰라서 그냥 둡니까? 알고 그냥 둡니까? 말할 처지가 못 됩니까? 왜 말할 처지가 못 됩니까? 왜 그냥 둡니까? 여기에 상한 징계가 없으니까 자꾸 다른 말이 퍼져나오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 말을 언급하는 거예요. 이 말을 잠재우기 위해서는 상당한 응분의 처벌이 있다 그러면은 이런 말이 잠재워질 거 아닙니까? 억측에 억측을 낳지 않도록 빠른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이런 행동을 하는 사람이 정당이 뭔지 정치가 뭔지 알기나 알고 공천을 해줬는지 알기나 알고 공천을 받았는지 난 모르겠어.
이 뭐 이런 사람들인데 물어보면은 모른다 이렇게 대답할 수도 있을지 몰라요. 차라리 그래 얘기하면은 솔직 담백한 거지. 정치가 뭔지 정당이 뭔지 모른다. 나는 공천해가지고 한번 해보고 싶었다. 그렇게 대답할 거야? <laughs> 참 공천 의심스럽습니다. 그 지역구의 공천을 못 받은 사람들과 비교해가지고 비례대표라면은 떨어진 비례대표하고의 비교가 되고, 지역구 시의원이라고 하면은 지역구에 떨어진 후보하고의 비교가 당장 당장 되는 거니까 더 말성이 있는 거예요. 뭐 이거를 뭐 바로 대놓고 얘기하기는 좀 그러니까, 예를 들어 보면은 어떤 회사에 예를 들어도 회사에 공개 채용 시험 쳐가지고 들어간 입사한 사람들은 돈도 백도 없으니까 자기 실력만 믿고 오직 실력으로 일하지만은 돈을 주거나 백으로 들어가는 그런 사람들은 뭐 자기 위에 상사나 옆에 동료들 말 안 들어요. 백으로 따져도 너보다 낫고 돈으로 따져도 너보다 낫고 나는 내 자리값 내가 하고 왔는데 왜 난리들이야. 내 하고 싶은 대로 하지. 이 꼴이에요. 어? 그러니까 이거 대장도 제어가 안 된다. 이런 경우와 어떻게 될까? 참, 이러니까 말씀, 이러니까 자꾸 말이 말을 자꾸 낳는 거예요. 이런 한, 이렇게 만약에 백 쓰고 돈 들어가다 그러면은 정말로 쥐죽은 뜻이 더 잘해야 될 건데, 오히려 나는 응? 합당하게 대가를 치른 사람이라고 더 어? 오만방자하게 하는 거예요. 영주시의회 이런 의원들 같은 경우에는 지역구의 위원장을, 국회의원을 어떻게 보고 지금 이런 행동을 해요? 아니, 우리 지역구 위원장이 나를 이렇게 하면 어떻게 생각할까를 생각한다 그러면은, 아니 손이 오그레지고 마음이 오그레져서도 이런 일 못하지. 무식이 용감하다고 무식해서 용감해졌을까 의심스럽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함량이 미달한 사람들이, 이 영주에 이렇게 함량 미달한 사람들이 활개를 치는 것을 이거 어떤 사람이에요? 자진사퇴가, 스스로의 자진사퇴가 없고 소속 정당에 합당한 징계가 없다 그러면은 의심은 의심을 낳고 의심은 의혹을 낳고 의혹은 의심을 낳고 자꾸 다른 사람들이 있는데 애먼 사람들 말만 더 들을 것 같으니까 이 방송 들으시면은 합당한 조치를 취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정치인이 중앙에도 있어요. 중앙에도. 중앙에도 옛날에 보면은 지금은 일산의 지역구를 맡고 있는 김현아 전 비례대표 의원인데 지금 방송의 패널로 자주 나옵니다.
이것, 이 의원도 이 짝당에 몸을 만큼 있으면서 이런 저짝당에 도움되도록 해줬고, 지금 국민의힘에 있어요. 권은희 의원, 안철수 의원하고 같이 합당대와 되돌아온 권은희 의원. 이 권은희 의원도 몸은 이쪽에 담고 일은 저쪽에 유리하게 하는 이런 정치인의 행보를 보이고 있어요. 지금은 소속 정당이라고는 영주에는 국민의힘밖에 없으니까 박영수 지역위원장은 이런 시의원을 어떻게 조치하시겠습니까? 예? 이런 시의원은 영주의 그 브랜드, 선비 브랜드, 영주 선비 브랜드 정신에도 맞지 않고 정치인으로 정서로도 맞지 않으니까 공천은 뭐 모르고 했든지 알고 했든지 어떤 잣대로 했든지 간에 공천할 때는 몰랐으면은 지금이라도 알았으면은 지금이라도 합당한 조치를 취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진사퇴가 아니면은 거기에 합당한 조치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국민의힘에서 출당 조치가 되어지지 않는다 그러면은 이 얘기는 상당히 파장이 오래 갈 것 같습니다. 저도 국민의힘의 예? 아주 강력한 지지자로서 출당시키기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박영수 의원님은 영주의 국민의힘 소속 당원들 쪽팔리지 않도록 합당한 조치를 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김현아 전 비례대표 의원이나 현재 권은희 의원의 행태를 신문기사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신문기사에서 원내 대변인인 박영수 대변인은 뭐라고 하셨는지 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이야기들이 오래 가는 것은 별로 좋지 않습니다. 지금 경남에 하영제 국회의원이, 국민의힘 국회의원이 구속영장이 떨어졌어요. 이것이 무엇이냐? 공천 헌금, 뭐, 뭐 사무실, 뭐, 뭔세 이래 해가지고 어? 구속영장이 떨어졌어요. 크고 작은 일들이 별거 아닌 일들에서 오히려 잘못하면 일이 커질 수도 있으니까 이런 일들은 일찍 일찍이 조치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뭐 영주야 뭐 큰일이야 있겠습니까만은 그래도 그래도 지금 박영수 국회의원 같은 경우에는 내년 공천 선거에 공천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런 잡음은 없어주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시의원은 스스로 사퇴하기를 촉구합니다. 김현아 전 비례대표 의원하고 권은희 의원이 어떻게 했는지 신문기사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현아 의원에 대해서 관련된 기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보면은 <clears throat> 김현아 계륵정치라. 계륵이라 그런 거는 닭갈비예요. 닭갈비 정치. 정우택 씨가 얘기했는 게 이나, 이낙연 임명안에 찬성한 김현아, 계륵 같은 존재라고 했어요.
자유한국당 당직만 갖고 있지 활동을 같이 안 한다 그랬어요. 이 얘기가 영주시의회의 그 시의원하고 똑같은 얘기입니다. 그 사람은 응? 닭갈비 같은 그런 계륵 같은 존재예요. 에? 그런 존재가 영주에 있다니 진짜 이게 참 말도 못하지. 이 사람이 바로 김현아입니다. 김현아. 이 사람이 당직만 자유한국당에 있지 당 자유한국당의 활동을 같이 행동을 같이 안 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정우택 중진의원이 이렇게 표현했는 거예요. 오죽하면 이랬겠습니까? 자, 여기에 있는 분이 권현희, 권은희 의원입니다. 이 의원이 결국은 제명 요구를 했는데 제명 요구가 불발됐어요. 그 불발된 요인으로서는 안철수 대표가 정치적인 에, 타격이 클 것 같아서 아, 이게 좀 할애를 받았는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이 관계, 이 제명 요구는 어떤 요구했는가 하면은 경찰 그 검수완박에서도 있었고, 그 다음에 검찰 그 제명한 음, 이상민, 이상민 장관 표결에서도 딴 행동을 보였었어요. 그래서 권은희 의원도 이 상태에 올라가서 김현아 의원하고 같이 그런 지경에 있었던 사람이에요. 영주에도 이런 시의원이 있다는 것을 에? 정말 부끄럽게 생각하고 이런 시의원은 찾아내서 합당한 조치를 취해야 됩니다. 그리고 자꾸 이런 시의원의 함량 미달로 보이는 이런 시의원이 있으니까 결국은 공천 문제를 자꾸 일반적이게 얘기하는 거예요. 공천 문제 정말 뭐 공명정대하게 잘 했겠지만은 혹시라도 어떤 부분에서 오해 소지가 있다 그러면은 정말 기분 나쁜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런 일이 생기지 않기 위해서도 합당한 조치를 해서 지역 여론을 잠재워 주시면 좋아요. 최근에 지금 나오는 경남매일에서 나오는 게인데 정가의 지역 정가에 드리운 엄습한 그림자 해결책 요원하다 이래 됐는데, 이거 한번 기사를 보면은 이 하영제 국회의원이라는 사람이 사천 남해 하동 국회의원인데 며칠 전에 구속영장이 청구됐습니다. 구속영장이 청구됐는데 이 사람이 지금 하는 거 보면은 지난 유월 일일 지방선거를 앞두고 경남 도의원 선거에 예비 후보자 공천을 도와주는 대가로 예비 후보자로부터 칠천만 원을 받았다고 지금 얘기 나오고 있고, 지방자치단체장과 보좌관으로부터 지역사무소 운영비 명목으로 오천칠백오십만 원을 받았다는 이 또 사무실 얘기 또 나오고 있어요. 이런 얘기들로 휩싸이게 되면은 아, 시의원, 그런 행동을 하는 시의원이 당하는 거는 괜찮지만은 오히려 지금 일하고 있는 그 다른 사람들이 피해를 입게 된다 그러면은 이거는 사실 문제가 크잖아요. 그래서 이 하영제 국회의원은 구속영장이 저는 그렇게 주장합니다. 이 하영제 국회의원은 불구속 체포 그 시, 본회의에 상정되기 이전에 스스로 스스로 법원에 출두해서 음? 심사받기를 저는 권합니다. 지금 국민의힘은 이런 사람을 체포특권 그 특권을 있게 해서는 안 돼요. 지금 이재명 대표하고 어? 노 뭐야 그 사람도 지금 빠져나가고 있는데 국민의힘까지 이런 데 빠져나간다 그러면은 꼬라지 안 되지. 이래가지고 윤석열 공정같이 상식이 통해지겠어요? 이 사람은 국회의 본회의에 상정되기 이전에 스스로 법원에 나가서 어? 자기 죄를 소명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지역 정가에서도 이렇게 에? 자꾸 함량 미달의 이런 시의원들이 이런 자꾸 작태를 벌이다가 한번 에, 나쁜 일을 당하면은 기분 좋겠어요? 시의원 한 사람 정리하는 게 낫지. 본인이 스스로 생각해서 나는 시의원 자질이 안 된다, 사퇴하겠습니다. 명함 하나 바꿨고 이력서 한 줄 바꿨으면 됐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하고 집으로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영, 그래서 영주시의회도 거듭나는 응? 그런 계기가 되기를 바라는 뜻에서 오늘 논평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